안녕하세요. 껨조티비 리입니다. 7월 15일 14시 가디언테일즈 3주년 기념 오프라인 행사 디어 나이츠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김정민님의 사회로 진행됐으며 식순에 따라 김민정 사운드 디자이너와 김보강 디렉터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부분은 빼고 가장 중요한 일부의 하이라이트, 업데이트 방향성에 대한 부분을 정리해봤습니다. 김보강 디렉터는 2023년 남은 시즌2의 키워드를 개선과 확장으로 잡았습니다. 새 콘텐츠가 추가되는 것보다는 기존 콘텐츠의 양적인 확장을 말했죠. 밸런스와 편의성은 계속해서 개선해 나갈 예정이며 기존에 있는 콘텐츠를 더 많이 재미있게 즐길 수 있게 만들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8월에 있을 월드 17에 대한 공개도 있었습니다. 월드 17의 챕터명은 두 명의 마왕으로 남부의 사울이 주 무대가 될 것이고 리리스 외에 새로운 마왕급 인물이 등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14월드에서 군주가 된 프리실라 역시 다시 한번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프리실라가 17월드에서도 등장할 예정이라 순서상 14월드 후일담격인 14월드 악몽이 미뤄지고 있었나 보네요. 이렇게 연말까지 18챕터까지 론칭하여 올해 내에 시즌2를 마무리하는 것을 자신의 최대의 과제로 삼고 있다고 했습니다. 시즌3의 키워드는 좀 더 자주, 좀 더 재미있게, 좀 더 함께입니다. 함께 공개된 이미지가 밝은 하늘의 느낌이 나는데 모두의 예상대로 천계일까요? Q&A를 통해 시즌3는 특정 지역 하나에 국한되지 않고 심해 혹은 달 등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는 모험 활극의 느낌을 받게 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좀 더 자주입니다. 시즌3에서는 4개월 단위의 월드 컨텐츠 업데이트가 있을 것이고 그 구성은 먼저 첫 번째로 챕터 업데이트, 다음으로 1차 콘텐츠 업데이트로 신규 싱글 콘텐츠가, 2차 콘텐츠 업데이트로 협동 원정대 콘텐츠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월드 업적 업데이트를 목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 사이클이 진행되는 사이 가능하다면 악몽 혹은 지옥 난이도를 선보일 수 있도록 목표하고 있다고도 말했죠. 드디어 클로드, 프리실라의 뒷이야기, 그리고 소문만 무성했던 지옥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먼저 시즌3에는 부유성 로비 개편을 약속했습니다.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공간을 확대하고 많은 분들이 건의했던 영웅별 호감도 시스템 추가 등 건설 운영 게임과 같이 꾸밀 수 있게 될 거라고 했습니다.
얼핏 디펜스 게임처럼 보였던 신규 컨텐츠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공개된 이미지는 하나의 기획 시안일 뿐 하나의 장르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hack and slash 액션, 로그라이크 등 여러 캐주얼한 장르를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핵심은 피로도 없이 재미있게 더 많은 영웅을 육성했을 때 더 쉽게 즐길 수 있는 캐주얼 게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네요. 내년 1분기에는 만나볼 수 있을 거라고 언급했습니다. 협동 원정대의 경우에는 원정대 포맷의 협동전을 말하며 컨셉은 협동과 공략이 중요한 게임으로 유저 개개인이 탱커면 탱커, 딜러면 딜러 역할을 수행해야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 컨텐츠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의 협동전과는 확실히 다른 모습으로 진행될 것이고 협동 원정대는 올해 4분기 안에 선보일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새로운 비주얼 노벨 방식의 스토리도 선보일 계획이라네요. 좀 더 함께의 경우 모든 유저들이 최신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했습니다. 원정대 4지역을 업데이트해봐야 상위권 일부 유저들만 즐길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고 말이죠. 빠른 성장 지원, 지나간 컨텐츠 난이도 조정을 지속적으로 할 것이며 일반 난이도와 도전 난이도를 명확히 구분하는 것을 목표한다고 했습니다. 김보강 디렉터는 난이도가 어려워서 스토리를 즐기지 못하는 일은 지양하고 싶다고 언급했습니다. 즉 가테의 장점인 스토리는 모두가 쉽게 즐기고 더 매니악한 도전을 원하는 유저들은 별도의 난이도에서 미션을 받게 될 거라고 했습니다. 이와 함께 길드 시스템 강화를 위해 길드 레이드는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새로운 점령전 맵을 추가하여 새롭게 운영해볼 계획이며 마지막으로 아직 공개되지 않은 세 번째 길드 컨텐츠를 추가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자세한 부분은 내년에 새롭게 소개할 생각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